근데 이미 실적이 개선을 하고 있고 또 성장성이 잡혀 있는 종목이 주가가 여전히 이렇게 낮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지금과 같은 구간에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LS머트리얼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LS머트리얼즈는요, 지금 현재 마이너스 3%대 하락을 하면서 9,900원 부근에서 거래 중에 있습니다. 오늘도 신저가 경신을 했죠. 지금 9,690원까지 내려갔다가 살짝 말아 올렸어요. 사실 이 주가가요, 원래 우리가 생각했던 시나리오대로라면 이 부근에서 횡보를 하면서 이제 이평선 수렴을 하고 이 반등을 해주는 그런 흐름으로 갔어야 하는데, 갑자기 탄핵이다 뭐다 이 시장이 우르르 무너져 내리면서 전혀 예상을 할 수가 없었던 그런 진짜 갑툭튀 정치적 리스크로 인해서 흐름이 바뀌어버렸어요. 이게 12,000원 이후로 중요한 가격 구간이었던 1만원 구간까지 오늘 깨버리면서 사실상 지금부터는요, 어디까지 지지가 나오고 어디부터 반등이 나오고 하는 그런 분석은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밑에 지지선이 아예 없으니까요. 이제부터는 어디가 바닥일 거다 하는 예측은 전혀 불가능합니다. 이제 다시금 어느 정도 횡보가 나오면서 이평선이 수렴을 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때나 돼서야, 아, 이제 여기에서 바닥을 좀 잡는가 보다, 바닥일 확률이 좀 있겠다 싶을 정도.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지지선이나 바닥 이런 부분은 의미가 아예 없을 것 같고요. 이 반등이 나와도요, 반등이 나올 때 그냥 바로 따라잡는 게 아니라, 원래 이 반등이요 나올 때 한 번 지지를 받잖아요. 그쵸? 물론 한 방에 이렇게 V자로 쭉 가버리는 경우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이 0차 하고 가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타이밍을 늘려야 되는 거죠. 여기가 아니라 여기. 자, 그래서 보시면은, 그래서 종목을 한번 보시면요. 지금 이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에는요, 이 실적 자체가 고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지금 2차전지 같은 경우에도 전반적으로 이 캐즘으로 인해서 많이 눌려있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그동안에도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내용이기는 한데, 이제 내년 여름이요. 하반기에 접어들게 되면은요, 본격적으로 이 실적이 개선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확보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기부터 이 주가가 선반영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는 과정을 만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에 매매 동향을 좀 보면은요, 개인은 팔고요, 외인과 기관, 금투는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최근에 이 기타 법인에서 좀 이렇게 담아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근데 사실 지금 증시는요, 우리 여러분들 어렵게 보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지금 뭐 이런 정치적 리스크 이 부분이 부각이 되어 있고, 또 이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이 다시 한번 불붙게 된다라고 하면은 가장 먼저 매도를 하는 것은 이 외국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그래서 이 외국인들의 비중이 높은 종목들이 하락이 먼저 나오고, LS 머티리얼즈의 경우에도 이 외국인들의 비중이 적지가 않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외국인들의 매도 연속성이 나오면서 주가가 눌렸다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여러분들 아무리 외국인이 계속해서 매도를 한다고 해도요, 이 외국인들의 물량도 한정적이에요. 얘네들이 물량을 무궁무진하게 갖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처럼 이렇게 충분히 바닥까지 온 종목들은요, 다시 한번 이 외국인들이 매집을 시작을 할 수도 있고요. 그동안에 또 이 주가가 떨어지는 동안에 물량을 모아놨던 기관과 개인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물량들 때문에 이 저점이 이탈하는 하락이 나오더라도요, 이 하락은 어느 순간 제한이 될 거라는 말인 거죠. 계속된 하락이 나올 수는 없어요. 그리고 또 지금 이 LS 머티리얼즈가 뭐예요? 지금 개별적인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내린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다 이런 대외적인 어떤 시장의 전체적인 그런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눌렸거든요. 그런 식으로 주가가 눌림을 받을 때는 사실 뭐 기술적 분석이니 기본적 분석이니 이런 분석 자체가 의미가 없습니다. 네, 지금 이 주식의 흐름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시장을 전반적으로 봤을 때 작년과 올해 주목받았던 섹터들을 보면은요, 기본적으로 뭐 반도체 있고요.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그리고 뭐 신재생 에너지 등등 이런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었다라고 하면요, 이제 돌아오는 25년도, 26년도 요때는요, 다시금 이 수급의 순환이 나오면서 올랐었던 종목들을 내리게 될 거고요. 내렸었던 종목들은 오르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는 종목들을 보면은 물론 여기에서 이미 매수를 한 분들은 지금 손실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요. 아무래도 심리적으로 좀 위축이 될 수가 있고, 또 현금이 부족해서 우리가 물타기가 안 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강제로 오랫동안 종목을 끌고 갈 수밖에 없잖아요. 왜 제가 우스갯소리로 강제장투, 강제장투 하는데 그게 그런 상황인 거죠. 예. 그래 어쨌든 간에 지금 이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눈에 봐도요. 상장 이후에 제대로 된 상승을 단 한 번도 보여주지 못한 채 지금 1년 가까운 시간 동안 이렇게 내려오기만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섹터에 순환매가 왔을 때, 이 순환매가 시작이 되면서 내년부터는 달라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와 같이 실적, 이 매출과 관련해서도 본격적으로 이제 숫자가 찍히기 시작하기 때문에요. 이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을 할 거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봤을 때요. 여기 이 구간은 무조건적으로 회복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그냥 기본으로 회복한다라고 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 구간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요, 우리가 이렇게 낙폭과대 구간의 종목들이 내려와 있으며 최대한 이 매수 단가를, 평단을 낮춰놓을 수 있는 그런 전략을 잡고 대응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면 너무 오래 물려있기도 하고 또 이 시장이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안 좋다 보니까 분명히 여기저기 다른 종목들도 물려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지금 이 시대가 없으신 분들이 꽤나 많으실 거거든요. 왜냐면 이 시대가 있어야 뭐 추매를 하던 평단을 낮추고 대응을 할 텐데 이 시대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요. 자, 하지만 그런 분들도 괜찮습니다. LS 머티리얼즈를 굳이 무리하게 물타기를 하면서까지 가져가실 필요는 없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매수 평단이 뭐 한 2만원 중반에 있든 아니면 여기 아예 3만원 위로 있든 그래요. 뭐 한 이런 구간에 있다고 봅시다. 네. 그런 분들도요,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는 게요. 어차피 주가는 이 구간까지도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요. 예, 다만 우리 여러분들도 이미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 시간이라는 게 좀 걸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가가 빠지는 동안에요. 이 기울기, 이 각도를 보세요. 여기가 2만원이에요. 그리고 지금 2만원에서 만원까지 반토막 내려왔죠. 근데 보통은 주가가요, 마이너스 50% 정도가 되면은요, 80% 이상의 종목들은 추세 전환을 합니다. 심지어 성장성이 전혀 안 잡혀있고 적자가 나는 종목들도요, 이 정도면 추세 전환을 해요. 네. 근데 이미 실적이 개선을 하고 있고 또 성장성이 잡혀 있는 종목이 주가가 여전히 이렇게 낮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지금과 같은 구간에서 저점 매수가 들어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요, 제가 지금 구간에서 매수가 괜찮다라고 했다고 지금 여기서 아무데나 막 들어가시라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아무리 재료가 좋아도요, 수급이 받쳐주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저점 매수가 들어올 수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매수 수급이 들어올 때, 이 거래량이 나와줄 때 같이 들어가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요, 우리가 단순하게 이 종목과 관련한 뉴스, 이슈, 재료, 일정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요, 수급, 거래량 이런 부분도 같이 체크를 하면서 봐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 여러분들은 이런 거를 일일이 실시간으로 체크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지금 당장에 LS 머티리얼즈가 하한가가 나온다고 해도요, 이거 분명히 장 끝나고 나서 눈치채시는 분들도 허다하실 겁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제가 대신해서 다 체크를 해드릴 거예요. 이 수급 현황부터 거래량, 그리고 각종 뉴스, 이슈, 재료, 일정들, 이런 정보들, 그리고 또 각종 변수들까지 싹 다 모니터링을 하면서요, 이 실시간으로 타점 대응 전략을 텔레그램 정보방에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특히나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이 정치적인 이슈들까지 있는 관계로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요. 이 정치 리스크와 관련된 정보들도 제때제때 캐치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 자, 관련 정보들 놓치지 않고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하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010-7913-1671 여기로 숫자 5번 또는 종목명 앞에 두 글자 LS 라고 메시지 남겨주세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